오늘 말씀은 주 안에서 행하고 충만하라, 주 안에서 행하고 충만하라 라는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드러나는 성경에 있어서 있는 말씀 중에 계속 반복해서 다뤄간 말은 안에서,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되죠. 오늘 수요기도를 사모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머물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신혼여행을 다른 분들과는 좀 다르게 다녀왔습니다. 그 당시 유행은 제주도를 가는 거였어요. 아직까지 외국까지는 다녀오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고, 부자인 친구들은 갔다 오기도 했지만 그 당시는 제주도를 많이 갔었고, 저는 근데 제주도의 수련회나 교역자로서 몇 번씩 갔다 와서 당신은 또 유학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외국은 나중에 갈 것이니 제 아내하고 설악산을 가자고 했습니다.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이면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참 그 설악산에서 2박 3일을 또 묵고, 그리고 강원도 태백으로 가서 2박 3일을 예수원에서 머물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예수원에는 성공회 신부님이었던 대천덕 신부님이 살아계셨거든요. 이분의 영향력은 한국교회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분의 말씀, 이분에 있는 영성, 이분에 있는 성령, 1965년도에 강원도 태백에서 성공회 수도원인 예수원을 설립하셔서 초대교회처럼 빈부 없는 공동체를 이루고자 노력하셨죠. 아버지도 한국 선교사님이시고 성령에 관한, 할아버지는 성령에 관한 유명한 학자신데 우리나라의 두메산골에 오셔서 1965년이면 얼마나 두메산골이겠어요, 태백이. 근데 그곳에 와서 기독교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사는 청년들과 그곳을 이루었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그곳에 오는 발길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노동이 곧 기도라고도 하셨고, 삶에서 주님과의 맺는 깊은 관계 맺는 것을 참 중요시 여겼던 분이죠. 그래서 살아생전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1999년도 결혼하자마자 글로 간 거예요, 저희 부부가.
신혼여행 때 저희가 가고 나서 3년 후에 돌아가셨는데 그때 목요일날 목요 성령 집회를 거기서 하더라고요. 다락방과 같은 데서 동그랗게 모여서 그때 이제 저희가 신혼부부는 저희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쁘셨겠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다 저희 부부를 이렇게 축복해주고 앞으로 이렇게 살기 원한다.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살기 원한다. 그런데 그때 전체 집회를 하면서 대천덕 신부님이 짧게 말씀을 전하셨는데 그 말씀이 아직도 굉장히 인상이 남습니다. 다른 말씀 안 하셨고 그때 이제 한국말은 뭐 워낙 어휘는 많으시지만 말투는 아직까지 외국 사람 같으시죠. 그래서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 말씀 하나가 저에게 굉장히 깊이 와닿았어요. 예수 잘 믿어야 한다. 굉장히 간단한 말씀이었지만 그 무게가 얼마나 크든지요. 그냥 이론적으로 잘 믿는 것이 아니라 이분이 삶에서 예수 공동체를 구현하고자 먼 타향에 두메산골까지 와서 주님과 함께 항상 동행하시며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쳤던 그 매일의 삶이 예수 잘 믿어야 한다는 그 한마디에 녹아져 있으니까 그 한마디 말이 굉장히 무게가 있었던 것이죠. 가정을 시작하는 제게 아주 깊이 다가오는 말씀이었습니다. 신혼여행, 거기 이제 예수원의 신혼부부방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만 딱 침대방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제 아내랑 2박 3일 있으면서 참 많은 은혜를 누렸죠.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도 골로새 교회에 이 감옥에서 편지하면서 옥중서신이잖아요. 사랑을 담아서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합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물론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에 있어서에는 그 에바브라가 그 교회를 개척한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얼굴은 직접 보지 못하지만 얼마나 힘쓰는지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무엇을 그렇게 힘쓰는 것입니까? 당시 골로새 교회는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짓 교사들, 이단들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거짓 교사가 들어와서 교인들이 분열하고 있고 큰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이 에바브라를 통해서 들었기 때문에 골로새 교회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가 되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거기에 편지를 쓰면서 간절히 너희에게 쓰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러한 거짓 교사에 대한 문제, 이로 말미암아 신실한 복음을 가르치는 에바브라와 거짓 교사를 따르고 있는 사람들과 있는 교회 안의 분열의 문제를 이런 해답으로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마음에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게 하려 함이니 라고 되어 있어요. 즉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아야 된다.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 이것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힘쓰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단 척결을 위해서 교리 공부를 해야 된다. 대책회의를 해야 된다. 문제 대책반을 만들어라. 반대인 사람들을 색출해라. 이런 얘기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온전하게 알게 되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되면 교회는 이단에 흔들리지 않을 뿐더러 사랑으로 연합하게 되고 확실한 이해를 가지게 되고 예수 안에 있는 보화 같은 지혜와 지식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3절에 그래서 계속해서 이어서 나와 있죠. 그 안에는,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을 온전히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캐내듯이 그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을 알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을 안다면 이단에 흔들리지도 않고 거짓 교사를 몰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에 대한 비결이 6절과 7절에 나오는데요. 함께 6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새 번역이 훨씬 더 번역이 잘 돼 있어서 새 번역으로 함께 화면으로 보면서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 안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믿는 것과 예수 안에서 사는 것은 다른 것이라는 것이죠.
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이 믿음으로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봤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에바브라를 통해서 골로새 교회 교인들의 상황을 듣기도 했지만 5절에 보면 심령으로 알았다고 말합니다. 즉 감옥에서 기도하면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영과 영이 통하여서 그 교회 상황들을 어느 정도 짐작했다는 것이죠. 저도 어떤 날은 성도분들을 위해서, 또 어느 날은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어느 날은 성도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제가 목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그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죠. 근데 명단을 놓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한 분들의 한 분의 얼굴 떠놓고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그분들의 있는 기도가 딱 걸릴 때가 있습니다. 이름이 깊이 걸릴 때가 있어요. 어떤 날은 좀 그분이 낙심한 것 같고, 또 어떤 때는 아픈 것 같고 왠지 더 격려가 필요한 것 같고, 성령님께서 기도하면서 마음에 깊은 마음을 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더 기도하게 되고, 성령님께서 저에게 꼭 오늘 전화해서 한번 물어봐라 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전화하거나 무슨 일이 있거나 물으면 그 상황들이 그때 기도할 때의 마음과 비슷할 때가 있어요. 제가 꼭 여쭤보거든요. 근데 어떨 때는 뭐 다 맞는 건 아닙니다. 한 열에 하나 정도는 아, 뭐 잘 살고 있는데요 하면서 그러실 때도 있어요. 아, 그럼 또 잘 살고 있는 대로 좋으신 거죠 뭐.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들을 주시거든요. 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심령으로 영적인 상황들을 멀리 떨어져 있다도 가르쳐 주실 때가 있지요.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굳건하다는 것을 마음속에 깊이 느끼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5절을 보면 저희가 알 수 있죠. 너희가 믿음이 굳건함을 안다. 그런데 거짓 교사의 문제가 불거지고 교회가 조금씩 혼란해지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굳건한 믿음만으로는 안 된다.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냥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받아들입니다 라는 것을 넘어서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 우리 안에 있음을 실제로 믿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들면서 제자들에게 예수님 믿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요한복음 15장 4절 말씀 함께 저희가, 이게 제자들이 믿는 방법이죠. 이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함께 저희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즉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온전히 믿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 마음 안에 거하여 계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명확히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려야 양분을 얻으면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 순간 그러해야 되는 것이죠. 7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새번역으로 봉독해 드릴게요. 여러분은 그분 안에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의 마음이 넘치게 하십시오 라고 했어요. 끊임없이 예수님 안에서 뿌리를 박고 양분을 얻듯이 계속해서 주님과 이어져 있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또 그 안에 믿음을 굳게 하여 있어서 그러면 점점 감사의 마음으로 충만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길을 가다가 예수님 생각이 문득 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한두 번은. 근데 갑자기 너무 감사해서 주님 너무 감사하다 하면서 확 마음이 있어서 눈물이 스르르 난 때가 한 번은 있죠. 아, 없나? 아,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찬양 부르실 때, 예배 때 갑자기 찬양 가사가 이게 훅 들어와서 이게 하면서 이게 감사하다. 예, 있으시죠? 예, 있으시죠? 예, 이거 있어요. 오케이. 또 말씀을 들을 때는 이게 내 삶과 딱 연결이 돼서 아우, 주님이 나를 다 안고 계시는 것 같고 말씀을 들으면서 뜨거운 눈물 나신 적 있으시죠? 아니신 것처럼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알 수가 있나? 예. 근데 아무튼 그런 게 한 번씩 있으시잖아요. 예 하시는 분 계셨잖아요. 이 주님이 우리 안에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떤 때는 주님 생각 한 번도 못하고 하루 피곤하게 살다가 저녁에 와서 딱 주님, 와, 오늘 하루가 이렇게 지나갔네. 근데 그 생각도 못하고 드라마 보다가 동해물과 나와서 그냥 잘 때도 있잖아요. 근데 어떤 때는 내가 삶에서 힘들거나 어려울 때 주님 딱 생각나서 그분으로 충만한 그때가 있잖아요. 그게 주님 안에 머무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이런 것이 떨어져 있지 말고 매일마다 주님 안에 살기를 오늘 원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단이나 다른 어떠한 분열과 많은 상황에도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그냥 단순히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골로새 교회 당시는 그리스 철학과 유대교의 율법주의가 가득했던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회당을 중심으로 있었거든요. 거긴 유대인들이 항상 있었어요. 그러니까 율법주의가 있었고 또 그리스 철학들이 있었거든요. 당시 로마 세계에 퍼져 있었던 그리스 철학에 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너무 작게 느껴졌어요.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 철학이나 그리스 신화로 다 있었잖아요. 예수 복음은 너무 작은 거예요, 가면. 이제 교회 개척해야 되니까 바울이. 또 유대교의 회당 들어가면 유대교의 철저한 율법과 절기, 할례에 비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뭔가 명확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도 들었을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 안에 있는 거짓 교사들은 이 틈을 노리고 철학과 헛된 속임수, 그리고 절기와 할례로 계속해서 이것들을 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그 골로새 교회를 공격했던 것 같아요. 8절 말씀 보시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다 라고 말하잖아요. 또 여기 보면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11절에 보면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즉 이 당시 육의 할례를 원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할례를 이야기하죠, 사도 바울이. 철학뿐 아니라 절기 지켜야 된다, 복음과 다른 것을 계속해서 거짓 교사들이 교인들에게 가르친 것이죠. 그런데 한번 여러분 오늘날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오늘날은 이런 그리스 철학이나 율법은 아니지만 교회 안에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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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있는 거짓 교사는 뭘까요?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이 들어와 교회를 미혹하는 것은 뭘까요? 지금은 인터넷 세상이죠. 많은 정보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카더라 통신도 있고 사실이 아닌 것도 사실이라고 유튜브에 있는 건 막 퍼다 나르면 진실이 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요즘에 교회에서 제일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뭔지 아세요? 정치에 물들었다는 거예요. 지역에 따라서 정치가 나뉘어져서 진보와 보수로 정치가 물들어가지고 이제 교회 안에서 정치 얘기하면 다 싸운다는 거예요. 예수 복음 안에서 하나 되신 분들이 정치들하고 싸우는 거예요. 진보와 보수 가지고.
또 두 번째는 뭐 가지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돈이면 제일인 시대가 됐어요. 돈을 벌 수 있다면 무엇이든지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특히 교회도 돈 욕심 때문에 교회가 나뉘어질 때가 있습니다. 목회자도 타락하죠. 교회를 세습한다고 말합니다. 돈 때문에 죄짓고, 돈 때문에 더럽고, 돈 때문에 악하고 미혹되고 거짓을 만들어 놓죠. 세상에 복음이라고 하는 돈, 세상 사람들은 돈이 복음이거든요. 그 돈이라, 세상 사람들이 복음이라고 하는 돈이 교회로 와서 어느새 성도들의 복음이 되어버렸어요. 돈 때문에 교회가 갈라지고 돈 때문에 교회가 비판당합니다. 돈의 위력 앞에서 성도들이 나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어졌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런 시대에 정말로 예수 잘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그냥 믿고 천국 가는 것으로 우리가 세상의 유혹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이럴 때 예수님 안에 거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냥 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안에 충만히 거해야 합니다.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항상 연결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머리 띄어져서 살 수 있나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항상 연결되어서 24시간 붙어 있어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죠. 함께 9절과 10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이것이 머리이신 그리스도 능력 안에 모든 세상 권세와 교회가 있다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한 주님과의 있는 충만한 관계로 우리가 그 안에 충만하게 있어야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예수님 부르며 일어나고, 식사할 때 주님 생각하고 천천히 주님 지금 나와 함께 식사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곳에 계시는군요. 주님 생각하고, 결정이나 선택할 때 예수님 묻고, 운전하며 화날 때 앞에 차 끼어들고 할 때 빵빵 할 수도 있지만 잠깐 예수님 생각하고 숨 고르고 그냥 천천히 가고, 저는 이렇게 저도 흥분할 때가 많거든요. 그때마다 이 축복받을 자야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이 축복받을 자야. 여러분도 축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직장에서 일을 할 때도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는 것, 그 감격과 감사로 충만한 것. 예수로 충만하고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럼 작지만 엄청난 변화가 있죠. 어떤 변화입니까? 예수님 안에서 매 순간 주님께 묻다 보면 기도하게 되고 시험을 피하여 예방하게 됩니다. 큰 시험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예방해서 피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삶이 평안해지죠. 고난이 있어도 너끈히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늘로부터 받습니다. 매일 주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 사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님 안에 사니 염려가 조금씩 사라지죠. 죽음까지도 그냥 하나님, 죽음이 염려가 되고 몸이 아프면 염려가 됐던 나의 삶이 이제는 천국 소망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내 안에 채워지죠. 예수님 계시니까. 그냥 죽음이 하나에 지나가는 문처럼 느껴지고 잘 흔들리지 않습니다. 단지 예수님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그 안에서 살아야 소망이 넘칩니다. 매 순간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하죠. 예수님 안에서 살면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면 부부싸움하고 나서 그 마음 품고 살 수 없죠. 예수님 바라보면 먼저 미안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계속 우리를 사랑해라, 용서해라, 우리에게 불편하게 만드시거든요. 일터에서 아무리 피해를 받고 관계 속에서 힘들더라도 예수님 바라보면 빨리 마음 내려놓고 힘들고 어려운 관계라도 축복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주님 바라보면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맨 처음에는 물론 마음이 널뛰기를 하죠. 자아의 습관이 있어서 분노하고 힘들고 어렵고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축복하자, 선대하자, 사랑하자. 성령님이 우리 안에 말씀하게 하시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순종할 수밖에 없지요. 예수님 안에 살면 불편할 수 있지만 평안합니다. 예수님 안에 살면 힘들 수 있지만 영적 전쟁에서 항상 승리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어떤 거짓 교사가 와도 이길 수 있도록 오늘 예수님 안에서 살도록 계속해서 반복하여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골로새 교회를 목회하는 에바브라에게 쓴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만 이렇게 살라고 한 것이 아니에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여 쓴 것입니다. 거짓 교사에게 빠지지 않고 당시 유혹과 모든 풍속, 그리스 철학과 그 유대교의 율법에서 모든 것을 빠지지 않고 이기기 위해서는 단 한 가지, 예수 안에서 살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골로새 교인이라고 생각하시고 답은 딱 하나면 됩니다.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이 제가 물어보면 예수 안에서 살면 됩니다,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돼요. 예, 잠도 깨실 겸 같이 한번 해봅니다. 예수 안에서 살면 됩니다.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교회 안에 신천지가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네. 교회 안에 갈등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마음속에 미움이 생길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러시는데 크게 말씀하셔도 돼요. 크게. 예. 마음에 염려가 가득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족들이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 몸이 아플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 안에 살면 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예, 그러셔야 돼요. 그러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그래야 합니다. 다른 교회는 모르더라도 여수성동교회는 예수 안에서 살아야 돼요. 예수 안에서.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저녁에 잘 때까지 예수로 충만하고 예수 안에서 사는 것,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고난당하고 관계가 깨어지고 나서 그때 깨달으면 안 돼요. 미리미리 예수 안에서 살아서 다 그러면 주님께서 예방하게 해주십니다. 분낼 것도 참고 더욱더 나뉘어질 것도 평화롭게 하고, 미리 예수 안에서 살았으니까 이 일이 벌어지지 않는 거죠. 말씀 맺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거짓 교사들의 문제로 교회가 갈라짐의 위기 앞에서 있을 때 어려운 이론을 말한 것도 아니에요. 단체 행동을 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문제 있는 사람을 색출하라고 얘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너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살라고 말합니다. 간단해요. 간단해요. 복음은 간단한 것입니다. 저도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자는 것이 예수 안에서 살자는 거죠. 이게 수도원에서만 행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일상생활에서도 할 수 있고 서로서로 기독교 공동체가 함께 도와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예수 안에서 살자. 아침부터 예수님 바라보자. 서로 문제가 있으면 서로 기도해주고 함께 구역 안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예수님 안에서 살 수 있을까? 서로서로 도와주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6절 말씀 새 번역으로 봉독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아멘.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기를 작정하고 주님 바라본 분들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여러분의 삶을 예수님 덕분에 행복한 여러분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